뭐 없구나 이거.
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?
가짜 있다. 오, 샷건.
이게 전부인가? 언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그래, 그래.
의사 선생님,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.
하지만 나 궁 없다. 그리고
곧 내가 다 죽일 거야.
모두 들어와. 모두 들어와. 내가
빼자, 빼자, 빼자.
응.
이건 좀 드문 물건.
음, 먹어야 되는데.
여기 지키고 앉아서.
될 것 같아.
어, 자, 다, 닭 잡는 소리 들린다.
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
자, 잘게 잘게
나 멀어.
어,
찢어줄게. 아, 뭐가 들었나?
거기 없겠지? 어, 있네.
쓰다 보면 재미있겠지. 아, 지쳤어.
먹고 오자.
그만 잔주름 생기겠네.
어, 뭐, 뭐 있었는데?
이게 왜 박히지?
금방 빠져서
난 아직 너무 떠들어. 볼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나 튀어야 돼.
근데
영장을 포기하고 아들을 들어야
마비.
결국 대가일 뿐이네.
집 가야 됐었는데.
쓰다 보면 재밌.
한,
은자가 문제네 아직.
공장 다섯, 학교 셋. 그냥 합류해줄게.
이래야겠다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싸우는데 저거부터 한번 볼까?
네, 다운 한번 가볼까?
쳤어.
그래?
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앙카 궁 썼어?
공 십오 초.
아, 앙카 궁 썼어?
아까 공 썼어.
아, 그럼 들어가자.
좁은 길인데.
어, 그래 그래.
줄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네가 아니긴 한데. 저 잡지 그거는.
힐만 마시고.
엄마는 골목이 정말 좁네.
억지로 잡을 수 있긴 한데.
따라가는 지금 많이 아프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공장? 공장에 뭐 있나?
늑대 나올 것 같아서.
신뢰를 해야.
어, 그래도 옵션 파는 게 낫지 않나?
멍 만드는 것이
너무 도태팀이라 좀 그런가?
오베가 싸우면 못 이길 것 같은데.
언제
그건 아니야.
아, 여기 사람이 있다. 어떻게 할까?
그래도 이 게임 어디선가 하긴 해야 돼서 한강 가자.
어, 그냥. 어, 박아야 돼.
맞아?
뭐야?
피오라네.
몰라?
뭐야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어, 야, 싸운다, 싸운다.
못 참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메가가 나타났어.
가자, 가자. 어, 그래, 그래.
자,
한 명씩 언제
어, 그래, 그래. 뭔 일이야.
이거 처리해?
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준비해볼까?
나비 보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뭘 줘요? 선물이 널 깨끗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쓸모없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살리네.
이게 전부인가?
살렸어?
응.
살렸어, 지금.
바로 어, 여, 여기서 살린 거야?
아니, 그 시체, 시체가 기어가서 저기까지.
아.
새 금지 구역이
운석 떨어졌어.
오.
어서 가봐.
항구 싸우고, 항구 가도 되겠다.
그러니까 한국 안 늦겠는데? 맞아. 에이티엠. 버튼 눌러서 앙카콩을 빼긴 빼야겠는걸? 내가 해줘야겠다.
아우, 들깨야, 좀.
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
레벨 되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
눈에 있었구나.
한 번 더 할까, 우리?
음, 그래도 돼.
컨디션 괜찮으면 궁이 없긴 한데.
이거
아, 이게 없긴 한데.
어, 바로 위에 있다.
가 나타났어. 충격파를 조심해.
새 금지 구역.
어, 그래, 그래.
이 친구야, 혼자니?
진짜 요망한 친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끌고 쓸 사람.
누군가가 연
치나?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써야겠는데?
어, 좀 더 걸리는데 괜찮나?
특수 재료를 얻었네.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.
빼, 빼, 빼. 이거, 이거, 이거. 장파, 장파, 장파. 어.
이거
간다.
여기로 끌어내야 돼.
나한테 꼭 맞는데?
아, 그쪽, 저쪽으로 안 주게, 그냥?
아니, 각을 안 줘요, 잘. 치자, 이거 빨리 쳐.
그럴듯한 참가자들 잔뜩 재미없어.
지정되었습니다.
이거 팀이네.
걔네 다른 팀인데.
하자 끝나면 그냥. 막아, 여기. 오.